다 땡이에요. 가장 가까운 곳이 있잖아요. 바로 일본입니다.
本当に?
이번 주말에요. 그래서 한국과 일본의 문화를 골고루 체험해 볼 수 있는 한일 축제 한마당이 열린다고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 함께 만나봐요.
네.
한국을 찾는 일본인 관광객은 231만여 명, 일본을 찾는 한국인 관광객은 714만여 명, 1,000만 명 가까운 인적 교류가 이루어지는 만큼 양국에서 마련한 최대 한일 문화 교류 행사가 있습니다. 바로 2018 한일 축제 한마당. 참여하는 자원봉사자만 500여 명이라는데요. 그런데 아침부터 대책전 앞으로 도착한 메시지!
말 되게 빠르네요, 김상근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원에 재학 중인 와타나베 리나입니다.
말 잘해요.
이번에 자원봉사자를 신청하게 됐는데 먼저 한국 문화에 대해 공부하고 싶어서요.
아, 일본 분이세요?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 사람인데. 이번에 한일축제 한마당에 자원봉사자를 하게
와타나베 리나 씨입니다. 이분은 한국 분이세요?
아, 이분 한국 분이시고.
되었는데요. 그 전에 일본 문화를 알고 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그래서 준비했다. 두 사람을 위한 미션. 서로에게 자신의 나라 문화 소개하기.
아하.
저 일본인 와타나베 리나라고 합니다.
네, 저는 김다영이라고 합니다. 리나 씨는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되셨어요?
반갑습니다.
저 이제 6개월 다 된 것 같아요.
6개월.
잘해봐요, 우리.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
열심히 해봐야겠죠. <laughs>
<laughs> 우리 한번 가볼까요?
먼저 한국 문화를 소개하겠다며 다영 씨가 안내한 곳은 고운 한복이 가득한 한복점.
한복도 유카타나 기모노처럼 이렇게 옛날에는 되게 자주 입었었는데 요즘에는 자주 안 입거든요. 그래서 명절 때나 아니면 이렇게 놀러 와서 막 체험을 할 때 자주 입게 돼가지고.
입어보는 것도 처음이라서 너무 빨리 입어보고 싶어요.
드디어 한복을 입고 나오는 두 사람. 그때 다영 씨 눈에 띈 것이 있었으니
고름이라고 하는데 사람을 기준으로 왼쪽을 향하게 해서 메어주면 되는데 뒤로 빼주면 되거든요.
옷걸음 고쳐매고 한복 자태를 뽐내보는 리나 씨.
잘 어울려요.
처음 입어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신선한 느낌이에요.
저거 호떡 먹으러 가요.
호떡 좋아요. 호떡 냄새 맡고 그냥 지나칠 수 있나요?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맛있겠다.
맛있겠네요.
식으로 해서 안에 단 거를 넣어가지고 겨울에 주로 자주 먹는 음식이거든요.
다 익었네.
되게 따뜻하고 쫀득쫀득하고 아주 단 간식으로 저희가 되게 자주 먹어요.
맛있다.
고운 한복을 입고 이곳을 그냥 지나치면 정말 섭섭하겠죠? 맞습니다. 한복의 환상의 짝꿍 북촌 한옥마을.
이렇게 보면은 지붕이 이걸로 되어 있는데 이게 기와라고 해서 여기를 기와집이라고 해요.
아니, 기와 위에 고양이가?
서울에 이런 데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네.
한옥마을의 고즈넉한 풍경을 사진에 담아보는 두 사람. 리나 씨의 한국 문화 배우기 미션 성공!
성공.
이번엔 리나 씨가 일본 문화를 소개하기로 했는데요.
일본 문화. 전 애니메이션밖에 모르는데.
どうぞお入りくださ
어이?
아이.
い。
기모노 아니에요?
本日はお越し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日本の文化をお伝えするということで、浴衣を着て茶道の
아 유카타. 공부도 많이 했구나.
아, そうですか.
勉強ということで、2時間ぐらい楽しんでてください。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はい.
예예.
화려한 그림이 돋보이는 일본 전통 의상 유카타, 일본에선 언제 입는 걸까요?
이것도 기모노의 하나의 종류인데 유카타라고 하는 게 티셔츠에 뭐 청바지, 뭐 원피스 일상에 입는 옷이고
둘, 셋, 짠!
아 자주 입는 옷이군요.
혼자 이렇게 입으면 마지막에 리본을 뒤에 하고 완성됩니다.
입어보니까 되게 쉬울 줄 알았는데 막 이렇게 쪼이기도 해서 이렇게 막 뭐라 해야 되지?
아 좀 쪼이는군요.
불편한 감이 그래도 좀 없지 않아 있는데 좋아요.
자, 일본 전통 의상 유카타, 한복과는 또 다른 느낌이죠.
네.
두 사람을 위해 준비한 선생님의 특별 간식, 바로 일본의 벚꽃떡 사쿠라 모찌입니다.
벚꽃 찹쌀.
자, 계절 음식으로 봄에 먹는 떡이라는데요. 팥소를 넣은 찹쌀을 소금에 절인 벚나무 잎으로 짜서 찐 사쿠라 모찌. 맛은 어떠세요?
단짠단짠이 굉장히 잘 이루어진 되게 맛있는 맛이고 정말 쫀득쫀득한 떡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하나, 둘.
맛과 멋을 더한 두 사람의 인증샷 남기기. 다영 씨도 일본 문화 배우기 미션 성공!
문화를 알게 되는 그런 기회가 너무 소중한 것 같고 그래서 한일 축제도 꼭 소중한 기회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해요.
작년에 이어 올해도 한일 축제 한마당엔 한일 양국의 약 20여 개의 공연팀이 참가한다는데요. 그중에서도 최연소 참가팀이 있습니다. 바로 서울에 위치한 일본 초등학교 합창단인데요.
일본 초등학교가 있어요?
가사가 참 좋죠?
가사요?
네, 정말 잘 와닿죠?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요.
네, 가사가 감동적이에요. 네.
<laughs>
世界が一つになるまでという曲ですが、なので日本や韓国、そして世界中が一つになるまで、平和な世界に生きる子どもたちが希望を持っていったらいいなという思いで選曲しました。
아이, 와닿아요, 와닿아요. 축제에 참여하는 친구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緊張しているけど、韓国の人と会わせるのを楽しみにしています。
その成果をぜひ日韓交流おまつり見に来てください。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서울의 한 대학가 지나가던 사람들의 시선을 집중시킨 진귀한 광경이 있었으니 시선을 사로잡은 주인공은 바로 스킨 아트 퍼포먼스를 선보인 남녀 모델입니다. 피부에 그린 그림엔 의미가 있다는데요.
지금 하트하고 이렇게 흐르는 선을 제가 많이 작업을 했는데요. 의미 자체는 하트는 사랑을 의미하고 또 한일축제 한마당의 의미가 같이 좋은 감정으로 사랑의 감정으로 같이 이어가자라는 어떤 의미로 같이 작업을 했습니다.
스킨아트는 식물 성분으로 만든 천연 염료로 피부에 문양을 그리는 바디 패션으로 2주 정도가 지나면 점점 흐려집니다.
아, 2주.
네. 이번 스킨아트 길거리 공연엔 사랑으로 우정을 이어가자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는데요.
우정?
스킨아트는 2018 한일 축제 한마당에서 누구나 참여해 볼 수 있도록 작은 문양의 그림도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쁘죠?
직접 그려주셔서 더 뜻깊은 것 같아요.
축제에 음악이 빠지면 팥없는 찐빵이겠죠? 우리나라의 소리를 전하는 라금 국악단을 찾아가 봤는데요.
아리랑 전곡 시작해볼까요?
정겹죠? 소리가 너무 좋아요. 랄랄랄랄라. 가야금, 거문고는 물론 약 10가지의 악기로 하모니를 이루는 라금 국악단.
라금국악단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활동하는 단체입니다. 우리나라 민요를 정말 다양한 계층에서 들으면서 일본 분들도 즐길 수 있고 저희 나라를 널리 좀 알리고자, 저희 민요를 널리 알리고자 저희가 새롭게 구성해서 편곡하여서 연주를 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의 소리에서 둘째가 나면 서럽다는 사물놀이 팀도 축제에 참여했는데요.
네.
그렇지! 얼쑤!
신난다.
빰빠바밤! 이분 낯익으시죠? 바로 김덕수 선생님이십니다.
네.
올해 한일축제 한마당의 운영위원을 맡으셨대요.
금년에는 이게
김덕수 선생님.
네.
축제니까 모두가 하나가 되는, 모두가 한 마음으로 한마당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민요 이런 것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굉장히 다양한 레퍼토리가 준비되어 있죠.
전통 의상 입어보기부터 다양한 체험까지 한일축제 한마당에 준비되어 있다는데요.
2018.
한일축제 한마당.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한국과 일본의 건전한 문화교류를 위한 축제 2018 한일축제 한마당을 놓치지 마세요.
네, 저도 얼른 좀 가봐서 저 한일 문화 교류 체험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네, 이렇게 정지원 아나운서처럼 참여하고 싶으신 분은요.
네.
오는 9일이니까 이번 주 일요일, 내일 모레입니다. 딱 하루 동안 서울 삼성에 있는 코엑스에서 열린다고 하고요. 무엇보다 비용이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말에 갈 곳 없으신 분들은 저렴하고 아주 뜻깊은 행사에 참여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